야 얘들아, 나 요즘 우리 처음 만나서 버스킹 했었을 때 생각난다. 야 그때 왜 성우 긴장해가지고 정말 잠도 못 자고 그래 다 틀리고 그래 다 틀리고 다 꺼놓고 다 틀리고.
야, 그날 왜 꺼내지 마. 쟤 때문에 다 망쳤잖아. 가사 틀리고, 어? 코드 틀리고. 너 친구한테 왜 그러냐?
어?
아, 잘했어, 잘했어.
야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말은 우리 그때처럼 다시 한 번만 해보자.
오케이.
자, one, two, three, four. 반짝 눈을 떴어. 시계 한번 보고 달려가. 아무도 몰래
계속 물만 마셔. 시작도 안 했는데 목말라. 이상한 느낌.
준비해 첫 시작이야. 가슴이 뛰잖아. 세상을 향해서 인사해. 여기에 우리가 있다고 외쳐. 작은 불씨 안고 멀리 멀리 가자. 떨리는 마음 못 본 척하고 오늘은 그냥 웃으며 노래하자. 작은 불씨 안고 멀리 멀리 가자. 관객 모두가 우리 노래를 좋아해주는 모습을 상상하며.
근데 실패야. 박수조차도 못 받았어. 맞아, 인정해. 아무도 우릴 보지 않아.
아니야 집중해. 무조건 일단 달려봐. 그래 달려봐. 믿고 가보자 저 끝까지. 작은 불씨 안고 멀리 멀리 가자.
희망이 없다.
희망이 없다.
느껴질 때도 약속 불씨를
느껴질 때도 반드시 지켜야 해. 작은 불씨 안고 멀리 멀리 가자. 원하는 미래 얻기 위해서 멈추지 말고 달리자 용감하게.